반갑습니다. 저는 SM모터스에서 실장을 맡고 있는 조한솔 실장입니다. 차량 구매부터 튜닝, 수리, 그리고 도장에 이르기까지 그 일련의 과정들은 우리를 희열을 느끼게 해주겠지만 때로는 그중 하나가 잘못되면 우리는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 일련의 과정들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곳, 바로 SM모터스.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SM모터스를 만나는 순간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부터 튜닝까지 여러분의 현실은 꿈이 됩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시고 네 가지의 과정들을 한 번에 141 해결하십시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여러분들께 SM모터스를 더 잘 소개시켜드리고자 서구화되고 현대화된 작업 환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SM모터스의 데모카, 모든 남자들의 로망, 고출력 스포츠카 BK200입니다. 하늘색 도장과 하얀색 휠, 그리고 최첨단 튜닝 시스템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는 드리프트와 on-road, 일상주행까지 모든 것을 갖춘 최고의 스포츠카 BK200입니다. 하지만 모든 이가 스포츠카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모든 이의 입맛을 맞춘 최고급 패밀리 세단 SM5 LCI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들은 SM5 LCI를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도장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최첨단 마스킹 시스템, 그리고 차의 모든 프라이빗한 공간들을 지켜주는 신문지, 또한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열풍기를 통하여서 집처럼 따뜻한 작업 공간에서 여러분의 차를 작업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이런 최첨단 작업 시스템을 보조하기 위한 사람을 위한 간식과 음료수를 통하여서 차가 아닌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이 저희 SM모터스에 깃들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리고 싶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여러분의 차 얼마든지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